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다양한 한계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한계 함수를 활용해 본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Example 3-1. 자, 제품 Q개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총 비용 함수가 이렇게 2차 함수로 주어져 있습니다. 1번. Q가 100일 때 총 비용을 구하라. 100을 대입해 보면 되겠죠. 2번. 한계 비용 함수를 구해봐라. 비용 함수의 도함수, 즉 prime CQ. 이렇게 1차 함수가 되겠네요. 3번. 101번째 제품을 생산하는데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은 얼마냐 그랬군요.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 cost 101 마이너스 cost 100. 우리는 이것을 미분을 적용하지 않은 한계 비용이라고 그랬죠. 즉 직관적으로 해석하는 한계 비용이라고 그랬습니다. 실제로 이 비용 함수에서 이 값을 구해 보니까 197만 원. 4번. Prime 100, 즉 한계 비용 함수를 구해 가지고 미분학적으로 이 100에서의 한계 비용을 구하고 이것을 바로 이 3번에서 구한 이 값과 비교해봐라 그랬군요. 이 한계 비용 함수에서 우리가 Q에 100을 대입해 보니까 196만 원이 나오고 있죠. 어때요? 이 값 여기는 197만 원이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다. 이것이 그 응용 수학에서 이렇게 미분을 적용한 한계 비용과 직관적으로 해석하는 한계 비용의 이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problem 3-2 problem example이죠. 자, 마찬가지로 이 총 비용 함수를 바꾸지 않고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1번 총 비용이 최소가 되는 Q. 지금 보니까 총 비용 함수는 Q에 대한 이러한 2차 함수가 되고 있죠. 최소가 되는 데는 바로 어디입니까? 바로 이 임계점, 즉 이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곳이죠. 그래서 우리는 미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0이 되는 이 Q의 값을 알게 되면은 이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최소값은 계산해 보니까 9,996만 원. 2번 평균 비용 함수를 구하라. Average cost죠. 평균 비용 함수라고 하는 것은 총 비용을 우리가 생산량 Q로 나눈 것이 되겠죠. 요 2차식을 우리가 이 Q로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어떤 함수가 등장하고 있습니까? 보니까 이 평균 비용 함수는 여러분들이 아주 싫어하는 분수 함수가 등장하고 있네요.
3번 생산량 Q가 100일 때에 평균 비용을 구하라. 100을 대입해 보면 되겠죠. 이 평균 함수의 Q값에 100을 대입해 보니까 100일 때의 평균 비용은 196만 원. 4번 평균 비용의 최소값을 구하고 이때 Q의 값을 구하라. 이 4번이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평균 비용, 즉 average cost가 이러한 분수 함수로 주어져 있는데 이 분수 함수의 이 최소값을 구해봐라 이런 얘기 아닙니까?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이 미분학을 배우기 전에는 이러한 분수 함수의 최대 최소는 항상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활용해야만 하죠. 해볼까요? 이 평균 비용의 최소값, 산술평균, 기하평균 A 플러스 B는 항상 2 루트 AB보다는 크거나 같다. 자, 위에 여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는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그렇죠? 이거 산술기하로 계산해 보니까 얼마냐? 196이 되고 있군요. 평균 비용, average cost는 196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평균 비용의 최소값은 196만 원이다. 그때 Q는 얼마냐? 바로 A equal B가 성립할 때를 말하는 것이죠. 이 식을 풀어보니까 Q제곱은 만이 되어서 그때 Q는 100이 되고 있다. 즉 재화의 생산량이 100일 때 평균 단가가, 즉 평균 비용이 196만 원으로 최소가 되고 있다. 그러나 미분학을 배운 여러분들은 이러한 분수함수의 최대 최소를 미분을 이용해서 하게 되죠. 자, 그럼 이 평균 비용 함수 이 AC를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미분할 때 여러분들 이미 지난 시간에 배웠었었죠. 이 수학자의 미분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지금 여기 Q분의 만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 Q분의 1 미분할 때 어떻게 합니까? Q분의 1. 이것은 Q의 마이너스 1승이죠. 이걸 우리가 y라고 했을 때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지수가 마이너스 1이다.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 즉 n 곱하기 q의 n-1승, 마이너스 2승 이렇게 되어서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q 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군요. 그러니까 여기 q분의 만, 이 q분의 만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q 제곱분의 만 이렇게 되고 있죠.
자, 최소값을 구하려면 우리는 임계점, 즉 접선의 기울기가 이 0이 되는 이 Q의 값을 구하면 끝나는 것이다. 보니까 100이 되고 있죠. 보니까 평균 비용은 Q가 100일 때 최소가 되고 있다. 그때 최소값은 이 평균 비용 함수 Q에다가 대입하면은 196만 원. 이렇게 미분법으로 이러한 문제를, 즉 최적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수학에서 모든 최적화 문제는 미분법으로 하는 겁니다. 부등식의 영역을 제외하고 항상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 문제를 계속 지속해 봅니다. Example 3-3. 자, 총 비용 함수는 변함없이 이러한 2차 함수일 때, 자, 우리가 이제 이 한계 비용 함수 MC marginal cost, 이거 미분한 것이 되고 있고, 평균 비용 함수 이 두 그래프를 구했었죠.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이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그래프 분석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한계 비용 함수를 미분하면 이렇게 1차 함수가 될 테고, 평균 비용 함수는 우리가 아까 다뤘었던 이러한 분수 함수였었죠. 이 분수 함수와 1차 함수가 만나는 점을 구하라 그랬으므로 연립방정식 풀게 되면은 만나는 점은 100, 196. 이것은 아까 이 평균 비용이 최소가 될 때 그때 Q의 값이 100이었었고 최소 단가, 즉 최소의 평균 비용이 196이었었죠. 하하, 그렇군요. 한계 비용 함수와 평균 비용 함수는 어디에서 만나고 있습니까? 바로 이 평균 비용이 최소가 되는 점에서 항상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이 경제학에서 이 생산 이론을 전개할 때 매우 중요한 그러한 생산 이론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자, 2번. 이번에는 이 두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이 만나는 점을 표시해봐라 그랬습니다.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군요. 우리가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는데, 지금 이 평균 비용 곡선, 이 분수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죠. 이걸 y라고 놨을 때. 분수 함수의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점근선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점근선에는 수평점근선, 수직점근선, 그리고 학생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사선점근선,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는 좀 까다로운 사선 점근선이 등장하고 있네요. 한번 볼까요? 우선 이 분수식에서 이 분모가 0이 되는 Q의 값, 분모가 0이 되는 Q의 값은 그냥 0이죠. Q는 0. Y축이 되겠네요. 이것을 우리는 수직점근선이라고 합니다. 수직점근선. 지금 수평점근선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사선점근선이 주어져 있네요. 이 분수식을 제외한 나머지식, 이 나머지를 우리가 y는 q-4, 이것을 우리가 사선점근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사선점근선. 그래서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우선 먼저 점근선을 그려야 되죠. 이렇게 점선으로 y는 q-4 사선 점근선을 이렇게 그어주죠. Q는 0, 이러한 수직 점근선을 그었습니다. 그럼 어디가 일사분면이냐? 사선 점근선 위쪽과 수직 점근선 오른쪽, 이 부분을 우리가 일사분면이라고 하는 것이죠. 차례대로 2, 3, 4 분면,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됩니다. 이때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이 분수식 Q분의 만, 이거의 이 부호를 살펴봐야 되죠. 이 Q 앞에 있는 이 부호가 Q의 계수가 플러스면 1사분면에 그려주는 것이고 마이너스면 2사분면의 그래프를 그린다. 이것이 분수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1사분면에 우리는 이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AC의 그래프를 곡선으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검정색으로. MC, 즉 marginal cost, 이 한계 비용 곡선은 이렇게 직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청색으로 지금 그려줬습니다. 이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 바로 여기가 되고 있죠. 바로 100, 196에서 만나고 있는데 바로 그 점이 어떤 점이었죠? 이 평균 비용 AC가, 그렇죠. 평균 비용 AC가 최소가 되는, 이 최소가 되는 이 AC 값이 이렇게 최소가 되는 그러한 점에서 이렇게 만나게 된다. 그래서 물어보고 있군요. 이 문제에서 지금 보니까. 왜 MC의 그래프하고 AC의 그래프가 이렇게 최소가 되는 점에서 만날까요? 그 이유를 경제현상으로 설명해봐라 그랬습니다. 또 밑에 보면은 이 Q가 100보다 크다일 때의 이 경제 상황을 한번 그래프를 가지고 설명해봐라 그랬어요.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왜 최소가 되는 점에서 만나게 될까요? 자, 우리가 한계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MC라고 하는 것은 재화를 한 단위 더 추가할 때마다 들어가는 추가 비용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MC의 그래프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1차 함수죠. 재화의 생산량을 이렇게 한 단위 늘릴 때마다 늘릴 때마다 추가되는 비용은 계속해서 증가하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이 평균 비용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죠. 그래프 이 100까지, 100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100 왼쪽에서 이렇게 물건을 하나 추가할 때마다 이 들어가는 이 비용 MC가 AC 그래프 이렇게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프가 아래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하는 비용이 이 평균 비용보다 더 낮기 때문에 이 평균 비용 곡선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추가하는 이 비용이 이 평균값과 일치할 때가, 그때가 바로 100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평균 곡선과 위로 증가하고 있는 이 한계 비용 곡선은 평균 비용 곡선이 가장 아래로 내려왔을 때 최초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균 비용 단가가 가장 낮을 때 그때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재화의 생산량이 이 100개를 넘어서게 되면은 어떤 일이 생깁니까? 100개를 넘어서서 101개, 102개 만들 때마다 한 단위씩 추가해서 만들 때마다 이 한계 비용은 바로 평균 비용보다 이렇게 위에 있기 때문에 평균 비용 단가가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100을 기준으로 해서 평균 비용 AC의 그래프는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해됐습니까? 자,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웠었던 이 비용 함수, 그리고 수입 함수, 그리고 이윤 함수를 동시에 연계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